사마리아에 수가성이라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사마리아는 사실 대단히 역사적으로 슬픈 역사를 가지고 있는 지역이었습니다. 기원전 721년에 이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당해요. 멸망을 당했는데 당시에 강대국들은 점령을 하면 정복 정책을 여러 가지를 펴요. 이렇게 문화적으로 회유도 하고 또 경제적인 부흥도 일으키고 그렇게 하는데 대개는 억압 정책을 펴죠. 그리고 그 정복 지역을 잘 식민화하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주로 많이 썼느냐면 이주 정책을 폈습니다. 이주 정책을 폈어요. 그래서 이 사마리아에 살던 사람들 27,290명, 이 명확하게 나와요. 27,290명을 앗수르로 이주시키고, 그리고 앗수르 지역에 살던 사람 3만 명 정도를 이 사마리아 지역으로 이주를 시킵니다. 그렇게 해서 단일 민족이었던 이스라엘의 혈통을 막 섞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독립운동, 독립정신이 흐트러집니다. 우리나라 역사에서도 그런 것들을 볼 수가 있지요. 어떻든 그렇게 해서 혼혈 민족을 만들어 버렸어요. 그렇게 하고 126년이 지난 586년에, 주전 586년에 남유다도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합니다. 그렇게 멸망당하고 난 후에 남유다 멸망당하고 70년이 지난 후에 그 바벨론에서 바벨론 유수 이런 말들을 쓰죠. 포로로 붙잡혀갔던 사람들, 그 포로로 붙잡혀간 사람들은 대개 지식인들, 종교인들, 귀족층, 지주들 이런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니까 뭔가 좀 세상을 아는 사람들이에요. 기술자들도 많았고요. 그렇게 해서 끌려갔어요. 그 대표적인 사람들이 다니엘과 친구들 이런 사람들이 그렇게 끌려가게 된 거예요. 똑똑한 사람들을 끌어갔고요. 남겨진 사람들은 다시 거기서 총독을 보내가지고 다스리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스리기 쉽도록 만들어요. 구심점을 자꾸 약화시키고 그렇게 해서 다스리는 그런 정책을 폈어요. 나중에 70년이 지난 다음에, 바벨론 70년 지난 다음에 이제 고레스 왕에 의해서 이 사람들이 그 원대 복귀가 되지요.
예루살렘에 돌아왔어요. 예루살렘에 돌아와가지고 이렇게 보니까 정말 한탄스러웠어요. 왜냐하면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졌지요. 성전도, 예배를 드렸던 솔로몬 성전도 무너졌지요. 그러니까 무엇부터 해야 될까? 이 스룹바벨을, 에스라를 통해서 이렇게 돌아왔던 이 사람들이 성전부터 짓자, 그리고 성벽을 다시 수축하자, 이런 운동을 벌이게 됐어요. 그래서 빨리 해야 되니까 구간 구간을 나누어 가지고 이 빨리 공사가 진행되도록 그런 일들을 했어요. 그런데 본래 성을 짓고 성전을 짓고 하는 일이 그렇게 하루아침에 되거나 간단한 공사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우리도 가서 돕겠다 했는데 이 남유다, 예루살렘 중심의 남유다 사람들이 싫다 그랬어요. 너희들은 안 된다. 안 되는 이유가 너희들은 피가 섞여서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북이스라엘 사마리아에 살던 사람들도 하나님을 믿던 사람들인데 자기들 때문도 아니고 나라가 망해서 피가 섞인 건데 자의에 의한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사마리아 사람들도 속이 상하고 남쪽 사람들은 감히 어딜 순수 혈통도 아닌, 이렇게 해서 남쪽과 북쪽이 갈등이 생기게 됐습니다. 그 갈등이 물론 북이스라엘 왕조 여로보암 이후로 쭉 세워졌던 왕조들이 타락해서 하나님을 떠났던 적이 있었지요. 그래서 이제 일찍 망해요. 남유다는 르호보암 이후에 쭉 단일 혈통으로 내려가 가지고 신앙을 잘 지킨다고 지켰지만 그래도 그 나라도 망했어요. 근데 망하는 과정이 조금 달라요. 북쪽의 왕조는 악한 왕조였고 남쪽의 왕조는 그래도 조금 괜찮았던, 뭐 비슷비슷하지만 괜찮았던 그런 차이가 있었습니다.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돕겠다, 우리도 참여하겠다고 했는데 거절당했잖아요. 그러니까 요즘으로 말하면 얼마나 서운하겠어요. 얼마나 약오르겠어요. 그래서 서로 돕질 않았어요. 그리고 남쪽 유다 사람들은 이 북이스라엘 사마리아 지역을 볼 때 아주 못마땅하게 생각했어요. 못마땅한 것뿐만 아니라 상종을 안 했어요. 그 동네 가지도 않았고 그 동네 사람을 만나면 외면하고 서로 인상 쓰고 그랬어요. 불행한 역사가 자기들이 서로 싸워서도 아니고 불행한 역사가 시작된 거예요. 안타깝지요?
그런 역사를 가지고 400~500년이 쭉 흘러내려옵니다. 그리고 예수님 시대가 됐어요. 예수님 시대 때에도 그 갈등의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여러분, 지난주에 선한 사마리아 사람 비유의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스라엘 유대인들이요, 갈릴리 지역을 가려면 이렇게 동쪽으로 가서 요단강 강 줄기를 따라서 올라가요. 강을 건너서 가기도 하고 강을 따라서 올라가서 다시 이렇게 가야 된단 말이에요. 갈릴리 지역을 가려고 할 때. 직접 가면 이틀이면 가는데, 걸어서 이틀이면 가는데 이렇게 돌아서 가야 되니까 4일 걸리는 길인데도 불구하고 그 동네 발을 들이기가 싫은 거예요. 사람이 미워지고 사람이 싫어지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또 누구를 만나려고 할 때 조금 부담스러워도 사람이 조금 피하지요. 제가 수안보에서 목회하는데 교회 잘 나오던 분인데 교회를 안 와요. 그래서 심방을 가야 되겠다 싶었는데 길을 가다가 저기 오네? 잘 됐다. <laughs> 만나려고 제가 발걸음을 막 옮기는데 골목길로 쏙 들어가네. 뭐 한 거예요? 자기는 뭐 일이 있어서 뭐 누구네 볼 일이, 그게 둘러대는 걸 왜 모르겠어요. 아이, 그랬냐고 모르는 척 해주는 거지. 그런데 그 다음에 또 그러네? 그래가지고 쏙 들어가길래 나도 이쪽 골목으로 쏙 들어갔지. 왜 그러면 이렇게 하면 만나거든. 골목길에서 딱 만났지. 여러분, 사람이요, 부담스러우면 교회를 안 갔으니 목사님을 만났고 얼마나 부담스러워요. 변명하는 것도 한두 번이지. 그러니까 피한 건데, 좀 피하면 좀 좋은 목사님이면 사정이 있겠거니 하고 좀 얼마나 힘들었으면 그랬을까 그러고 모르는 척하고 가야지. 저는 그런 눈치 없습니다. 기대도 하지 마세요. <laughs> 예, 사람이 싫으면 피해요. 피하고 피하고 피하다 보면 이게 굳어져 버리는 거예요. 미움도 시기도 다툼도. 이스라엘 역사가 그것을 명확하게 보여줘요. 인류의 역사 뭐 많은 예가 있지만 성경에 나와 있는 역사를 보면 이런 역사가 이스라엘 역사였고, 그 배경이 오늘 예수님께서 맞닥뜨렸던 그 여인과 만났던 그 배경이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유대인이었어요. 그런데 사마리아를 피하지 않고 사마리아를 관통해서 지나가요. 저는 여기에 예수님의 의도가 있었다. 예수님이 일부러 그곳에 갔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자, 그렇게 해서 들어갔습니다. 들어갔더니 그 사마리아는 넓은 지역이에요. 사마리아가 북이스라엘의 수도였는데 넓은 지역이고 그 안에 조그만 동네가 있는데 그 동네 이름이 수가예요. 수가성. 수가성에 들어가게 됐어요. 그리고 이때가 이제 제6시라고 그랬고, 성경에서 말하는, 신약에서 말하는 시간에다가 더하기 6을 하면 오늘날 시간하고 맞습니다. 제6시니까 12시지요. 점심때지요. 제자들은 이제 먹거리 준비하러 시장 보러 시내로 들어갔다고 그랬고요. 예수님께서는 그 우물가에, 보통 우물가에 이렇게 버드나무 나무들이 있죠. 물 있는 곳에 나무가 사는, 이제 성장을 하는 거니까 아마 우물가에는 그늘도 지고 그랬을 겁니다. 어떻든 12시가 돼가지고 그곳에 들어갔어요. 사실 그 시간에는 사람들이 왕래를 안 하는 시간이에요. 이스라엘은 중동 지역 문화는 낮잠을 자는 그런 것이 문화예요. 게을러서가 아니고 그때 기후가, 날씨가 뜨거워요. 그래서 낮에 활동을 안 하고 보면 저녁 때부터 저녁에 많은 활동들을 하고, 저녁 때가 되면 사람들이 다 3, 3, 5 나와가지고 차 마시면서 이야기를 나누고 동네 이야기들도 그때 하고 이렇게 하는 것을 여러분 아마 성지순례 가시면 그런 모습들을 보셨을 거예요. 그래 12시는 사람이 없는 시간이에요. 그런데 그곳에 이 여인이 왔잖아요. 이 여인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요즘식으로 정리하자면 부도덕한 여인이었죠. 부도덕한 여인. 그래서 그 동네에서 손가락질 당해가지고 살기 어려운 그런 사람이었죠. 그러니까 멸시를 당하고 무시를 당하고 괄시당하던 그런 사람이었으니까 사람이 사람을 피해야 되는 거예요. 남들 다 낮잠 잘 때 물동이 들고 우물가로 물 뜨러 나온 거예요. 그때 예수님하고 딱 만났죠. 여러분, 이 예수님은 이 여인에게 요청을 합니다. 물 좀 달라고 요청합니다. 물 좀 달라고. 여인이 뭐라고 그래요? 여러분식으로 한번 표현해 봐요. 물 좀 주세요. 그랬더니 여인이 뭐라고 그래요? 너는 남자가 돼가지고 여자한테 물 달라고 그러냐?
너는 손이 없냐 발이 없냐, 우리식으로 말하면 그런 의미예요. 그리고 알아요. 사마리아 남자도 아니고 여자여서 남녀가 유별한데 어떻게 물 달라고 하냐. 너 당신은 옷 입은 것만 봐도 알거든. 당신은 보니까 유대인인데 사마리아 남자도 아닌 여자인 나에게 물 달라고 말하니 격이 안 맞지 않냐, 이런 얘기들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주님이 뭘 요청하고 주님께서 무엇인가를 말씀하시면 주님이 필요해서입니까? 필요해서이기도 하지만 그 너머에 그 사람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 아닙니까? 오늘 우리에게 무언가를 요청하시고 무언가를 사명을 주셨다고 한다면 그 사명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언가를 다시 채워주기 위해서 그렇게 하시는 거잖아요. 이 사마리아 여인도 마찬가지로 나중에 너무 기뻐서 자기 인생의 문제가 해결돼 가지고 동네방네 뛰어다니면서 내가 예수님을 만났다고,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고 그렇게 외치면서 다니잖아요. 여러분, 사르밧 과부도 자기가 가지고 있던 것 선지자에게 주고 엘리야 선지자에게 주고 더 많은 복을 받게 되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주일이 돼서 예배를 드리잖아요. 그럼 예배를 드리는 것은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해서 원해서 예배를 드리는 겁니까? 우리가 주님께 예배를 드리면 은혜를 받고 새 힘을 얻고 세상에 나가서, 험한 세상에 나가서 일하고 정말 악한 것들과 싸워서 이길 힘을 얻기 위하여 우리가 주일 예배를 드리는 거 아닙니까? 헌금 생활하는 것도 마찬가지죠. 11조를 드리라고 하는 것도 성경을 보면 11조 드리면 황충을 금하고 밭의 소산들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고 창고에 차고 넘치도록 부어주시겠다고 말씀을 하시는 거잖아요. 우리의 믿음을 보시는 거예요. 사마리아 여인에게 물을 달라고 하는 것은 그 물 너머에 있는 것을 볼 줄 알아야 되는데 이 여인이 그런 믿음도 그런 눈치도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빈정대기를 어째서 나한테 물 달라고 그러느냐고, 남자가 돼서 유대인이면서 이런 얘기들을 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10절에 말씀하시잖아요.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에 대해서 알았다면, 네가 만약에 물 달라고 하는 사람이 누구인지를 알았더라면 내가 그러지 않을 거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 믿음을 바르게 가져야 주님과 이게 딱 맞는 거예요. 주님의 생각과 맞지 않으면 우리는 계속 이렇게 어긋난 삶을 살 수밖에 없어요.
바울이 제일 염려하고 걱정했던 것이 뭐냐면 주의 일을 충성스럽게 감당하고 나중에 팽 당할까 봐, 버림받을까 봐 그걸 늘 걱정했어요. 바울이, 이 바울 서신을 쭉 보면 맞아요. 오늘 우리들도 교회는 다니는데 믿음이 없이 교회에 다니거나 교회를 다니는데 주님의 뜻대로 믿음 생활을 하지 않으면 그때 가서 버림받거나 책망을 들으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고요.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그 여인과 대화를 이어가지요. 13절에 보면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지 않을 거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러면서 빈정대고 있는 그 여인에게 아주 콕 찍어서 말씀하십니다. 뭐라고요? 가서 네 남편 좀 데려와라. 이 여인에게 남편이 몇이라고요? 한둘이 아니에요. 누가 우스갯소리처럼 써놨더라고요. 김서방하고도 살고 권서방하고 살고 지서방하고 살고 그 다음에 강서방하고 살고 명서방하고 살았대. 김서방은 돈 많은 사람이래. 김서방은 돈 많은 사람. 그 다음에 지서방은 똑똑한 사람이래. 명서방은 명예가 높은 사람이래. 강서방은 힘세고 강한 사람이면 뭐가 될 줄 알았대. 권서방은 권력을 가지고 있으면 자기한테 유익할 것 같았대. 그래서 이 여인이 5명의 남자 하고 살아봤는데 다 소용이 없더래요. 그 여섯 번째 남편, 그 남편도 자기 남편이 아닌 거예요. 이게 얼마나 그 인생이 그렇게 망가지고 그렇게 엉망진창이 될 때까지 그의 삶이 얼마나 곤고했겠냐고요. 향락을 추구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의 삶이 얼마나 뒤죽박죽이고 그 과정에 얼마나 많은 사건들이 발생했겠느냐고요. 아마 이 여인은 6명 아니라 10명을 갖다 줘도 만족스럽지 못한, 세상적인 것을 추구하면서 만족스럽지 못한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이었죠. 인생의 진짜 문제가 무언지를 그거를 해결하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날씨가 더우면 시원한 게 땡기지요. 시원한 게 땡긴다고 아이스크림을 먹으면 어떻게 돼요? 더 목마르지요. 갈증이 더 생기지요.
더위를 탈 때는 시원한 물을 마셔야 되잖아요. 어떤 어린아이가 길을 잃었어요. 그러니까 둘러보니까 엄마가 없거든. 울어 제꼈어요. 그래서 어른들이 붙들어 놓고 여기 있자, 엄마 조금 있으면 찾으러 올 거다. 그런데 이 아이가 그냥 울어 제끼는 거예요. 사탕을 줘도 맛있는 걸 줘도 아무리 위로하고 달래도 울음을 그치질 않아요. 그 울음소리를 듣고 엄마가 막 달려왔어요. 울음 뚝. 이 아이에게는 지금 아이스크림이 필요한 거예요? 사탕이 필요한 거예요? 위로가 필요한 거예요? 아니에요. 이 아이에게 필요한 건 뭐였어요? 길을 잃었잖아요. 엄마가 필요한 거였어요. 엄마가 오니까 다른 거 다 그만두고 뚝 그쳤단 말이에요. 이 여인이 인생의 문제가 이렇게 저렇게 어떤 것으로 채우려고 하는데 채워지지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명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우리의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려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우리의 인생의 문제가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우물가의 여인처럼 난 구했네. 뭐를요? 지나놓고 보니까 그때는 그거 없으면 죽을 줄 알았지만 지나놓고 보니까 헛되고 헛된 것들을 구했대잖아요. 이 여인이 인생의 곤고함, 채워지지 않는 불만족, 이 문제가 예수님을 만나고 해결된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해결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39절 이하에 쭉 뒤로 가서 39절 이하에 보면 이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고 참된 자유를 누린 거예요. 깨달은 거예요. 12시잖아요. 사람이 없대잖아요. 그런데 다 낮잠 자고 하는데 동네 방네 뛰어다니면서 좀 나와보라고, 내가 인생의 문제를 해결받았다고, 내가 예수님을 만났다고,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고 막 그렇게. 그러면 그 여인이 어떤 여인인지 다 아는 동네 사람들이 뭐라고 그랬겠어요? 정신 나갔다고 그랬지. 정신 나갔다는 말을 우리식으로 뭐라고 그래요? 미안하지만 뭐라고 그래요? 정신 나간 여자라고 막 비난하고 그래도요, 자기 인생의 문제가 해결됐기 때문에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비난하고 뭐라고 하더라도 나가서 뛰쳐나가서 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면 쓰레기장에서 장미꽃이 피고 가시덤불에서 백합화가 피어나고 버려진 땅, 외면당하고 멸시당하고 천대받던 사마리아 땅, 그곳에 살던 그 여인 인생의 가장 밑바닥에서 정말 어떻게 방법이 없는 그런 여인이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을 만나서 그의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어진 것 아니겠습니까? 주님이 쓰시겠다고 물 한 잔 달라고 하면 어긋장 놓지 말고 순종하며 주님께 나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삶이고 우리들의 인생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예수님께서 가장 그의 치부, 가장 부끄러운 것을, 부끄러운 죄악을 건드리셨잖아요. 하지만 그걸 딱 마음에 받아들여 놓고 보면 회개하면 될 일이에요. 회개하면 될 일이고 앞으로 또다시 그런 죄를 짓지 않으면 될 일이에요. 그게 자유를 누리는 겁니다. 그게 자유를 누리는 거예요. 잘못인 줄 알았어요. 깨달았어요. 그런데 여전히 아쉽고 아깝고 이거 버릴 수가 없으니까 진정한 회개가 나오지 않고, 회개한 이후에도 그걸 버리지 못하고 슬그머니 남들 안 보일까 하고 이렇게 감춰놓게 되는 그런 인생이면 얼마나 불행하냐고요. 여러분, 자기 자신을 주님 앞에 드러내놓고, 이 여인처럼 드러내놓고 주님께로 나아가는 것이 그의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이 우물가의 여인, 이 여인이 정말 예수님을 만나고 인생의 가장 깊은, 정말 누구도 말하지 못하는, 자기 자신도 드러내놓고 싶지 않은 그런 문제들이 해결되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들의 인생의 문제도 그렇게 해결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만날 때 해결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